안녕하세요. 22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내림이 있고 나머지도 있는 경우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52 나누기 3을 한번 계산해 볼 텐데요. 자, 우리 5 안에 3이 몇 번 들어가는지부터 한번 생각해보고 계산을 해볼게요. 5 안에 3이 몇 번 들어가죠? 3, 1은 3, 3, 2, 6. 자, 6은 5보다 크기 때문에 3, 1은 3으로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 1은 3. 자, 5에서 3을 뺀다 생각하지 말고, 자, 여기 있는 수는, 자, 우리 나누는 수 3에다가 목신 열, 10을 자, 곱해서, 자, 쓴 수라고 생각하고, 자, 5에서 3을 한번 빼보도록 합니다. 5 빼기 3은 하면 얼마가 될까요? 네, 2가 되겠죠? 자, 여기 있는 2하고 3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네, 이 안에는 3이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아서 나눗셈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뒤에 있는 1의 자리에 있는 수가 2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22하고 3은 우리 친구들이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22 안에는 3이 몇 번 들어가나요? 같이 곱셈구구 외워볼까요? 3, 1은 3, 3, 2, 6, 3, 3은 9, 3, 4, 12, 3, 5, 15, 3, 6, 18, 3, 7, 21. 3, 8, 24. 우리 24 하면 22보다 크기 때문에 안 되겠어요. 그죠? 그럼 얼마가 될까요? 3, 7에 21이 되겠어요. 여기 있는 21이라는 숫자는 나누는 수 3과 자, 우리 목신 7을 곱해서 21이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우리 22에서 21만큼 빼주시면 얼마가 될까요? 네, 1이 되겠죠. 52 나누기 3을 했더니, 자, 우리 몫은 얼마가 나왔어요? 네, 17이 나왔고요. 나머지가 있네요. 자, 나머지는 얼마가 나왔습니까? 네, 1이 나왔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52 나누기 3을 하면 몫은 17이고 나머지는 1이구나 라는 걸 기억할 수 있겠고요. 친구들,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가로로 쓰여져 있을 때도 우리 친구들이 조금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52에 3이 몇 번 들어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물론 옆에서 지금 계산했기 때문에 간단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3, 1은 얼마가 될까요? 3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5에서 한번 3을 빼줘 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22가 될 거예요. 그죠? 여기 있는 2를 이렇게 내려서 한번 써보는 거죠. 그럼 21을 3으로 또 한번 나눠보는 거죠. 몇 번 들어간다고요? 네. 3, 7에 21이 들어가서, 자, 22에서 21을 빼면 나머지가 얼마 된다고요? 1이 된다고요. 그래서 친구들, 꼭 세로로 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 연습이 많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라면 가로로 되어 있을 때도 자, 답을 쓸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쓰면 어디가, 그쵸? 이 위에 있는 부분이 몫이 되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이 나눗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식을 한번 정리해서 써주시면 52 나누기 3은요. 몫은 얼마고요? 네, 17이고요. 나머지는 얼마가 될까요? 1이 될 거예요. 자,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어때야 된다고 했어요? 작아야 된다고 했어요, 친구들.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 52 나누기 3처럼 자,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내림이 있고 이렇게 나머지가 있는 경우도 조금 더 연습을 좀 해야 할 거예요. 밑에 연습 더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